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수원 고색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 고색역이 걸어서 삼 분 거리에 있어 전철을 이용하기 쉬운데요. 수원역까지는 차량으로 오 분 거리라 자차로 이동하거나 버스로 이동하기도 편합니다. 주변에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있으며 수원역 인근에 상권이 굉장히 많아서 생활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까지 가까이 있어 통학이 편한데요. 산책로와 체육공원까지 인근에 있어 산책하거나 운동하기 좋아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이 가능합니다. 도보 오 분 거리부터 시작되는 델타플렉스에 위치한 다양한 산업단지들로 출퇴근이 편한 직주 근접의 환경으로 인기가 정말 많은데요. 편한 출퇴근뿐 아니라 인프라까지 잘 형성되어 있어 오랫동안 거주하시기 편합니다. 깔끔하고 넓은 거실에는 굉장히 큰 테라스가 있어 활용하기가 정말 좋은데요. 기역자형의 주방은 넉넉한 공간으로 사용하기 편하며 식기세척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작은 방과 널찍한 중간방, 넓은 안방까지 방이 모두 커서 생활하기 편한데요. 안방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있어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방문 예약은 전화로 문의주세요.